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개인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밖에 진짜 춥네요. 와, 오늘 12월 마지막 날인데요. 이제 문 닫으려고 간판 끄고 밖에 아이스크림 냉동고 위에 이제 천막 덮고 이렇게 단돌이 하고 들어왔는데 손 시렵고 몸이 으슬으슬 떨리고, 와, 따뜻한 커피 한 잔. 오늘 말씀드릴 거는 앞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일종의 방향성을 제시한다고 할까? 그 중에서도 상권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려볼게요. 또 그 중에서도 번화가냐 주거지역이냐 이 두 지역의 특성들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번화가, 주거지역, 임대료는 거의 두 배 차이입니다. 딱 데이터가 있진 않지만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임대료를 따져본다면 번화가는 평당 10만원에서 12만원 요 사이 정도 되고, 주거지역은 5만원, 6만원 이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수도권의 경우에 솔직히 지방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임대료에 대한 평균적인 평당 액수를 느낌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두 배 차이죠. 번화가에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유동인구가 많다는 거죠. 주거지역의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임대료가 싸다. 자, 그럼 번화가와 주거지역 이 두 지역의 장점을 이제 알았잖아요. 한번 심층 분석을 해볼까요? 자, 번화가부터. 유동인구가 많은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고객 눈에 확 띄어야 돼요. 눈에 띄어야 돼요. 많은 경쟁점들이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착 보고 3초 안에, 길어야 3초 안에 아, 저기로 가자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둬야 될까요? 간판, 브랜드, 외관, 즉 번화가에서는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일수록 성공 확률이 높다. 또 최신 기술이 도입될수록 아무래도 젊은 층들한테는 훨씬 인기가 있을 거고, 지금 한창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브랜드 혹은 메뉴, 아이템 이런 부분에 포인트를 주시는 게 저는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주거지역에서는 임대료가 싸다는 장점이 있죠. 임대료가 쌀 때면 상대적으로 번화가보다는 큰 평수에서 장사를 시작할 수가 있겠죠. 만약 똑같이 2억씩 투자를 한다고 생각할 때 임대료가 싼 만큼 두 배만큼의 평수를 확보할 수가 있겠죠. 주차 공간도 마찬가지고. 그렇다면 주거지역에서는 손님들한테 눈에 크게 띄는 장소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외적인 홍보 활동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전단지라든지 SNS라든지 상대적으로 유동인구가 적기 때문에 오히려 단골을 확보하기가 용이하다고 생각을 해요. 주거지역에 창업을 하다 보니까 가까이에 사시는 분들, 즉 고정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단골이 확보가 용이하다는 거죠. 단골을 확보하기 위해선 서비스를 좀 준다든가 친절에 좀 더 중점을 둔다던가 아늑하게 꾸며놓고 근처에 경쟁점이 없기 때문에 가격을 조금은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객단가를 높여도 됩니다. 주거지역에서. 왜? 옆에 바로 경쟁점이 없기 때문에 비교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손님을 속이라는 건 아니고 음식이 나가더라도 더 푸짐하게 나가서 객단가를 높이라는 거예요. 번화가에서는 평수가 아무래도 작아질 수밖에 없고, 똑같이 2억을 투자한다고 했을 때 그렇다면 회전을 높여야 됩니다. 이 회전을 높이기 위해서는 의자를 조금 불편하게 만든다든지 손님 테이블에서 끓이는 메뉴보다는 미리 주방에서 끓여나가는 음식들, 미리 준비를 좀 할 수 있는 음식들, 그렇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요. 손님을 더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또 번화가는 경쟁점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가격을 높일 수가 없어요. 높이면 안 돼요. 그렇다면 더 많은 테이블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더 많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손님이 빨리 왔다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주거지역에서는 평수가 두 배만큼 넓기 때문에 번화가처럼 회전을 빨리 시켜야 될 필요는 없죠. 주거지역에서는 아무래도 하루 방문하는 객수가 적기 때문에 객단가를 높이는 전략을 쓰셔야 되는데, 비주얼을 푸짐하게 한다든지 서비스를 준다든지 하면서 땅콩 같은 거를 주면서 500 한 잔 더 드릴까요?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 객단가를 높이기 위해서. 번화가에선 빨리 회전을 시켜야 되고, 주거지역에선 한번 온 손님한테 계속 매출을 일으킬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번화가에서는, 여기 맞나? 이 번화가에서는 빨리 회전을 시킬 수 있게, 그리고 경쟁점들 사이에서 손님이 3초 안에 우리 매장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전략을 짜셔야 되고, 주거지역에서는 회전을 시키는 것보다는 단골을 확보하고 객단가를 높이는 방법을 쓰셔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창업을 구상하는 단계에서 한 번쯤 고민이 되실 거예요. 내가 잘하는 걸 하는 게 맞는지, 장사가 잘 될 거를 하는 게 맞는지. 제가 볼 때는 우선은 장사가 잘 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게 첫 번째예요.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심심풀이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것보다는 장사가 잘 될 만한 아이템을 선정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은 번화가로 갈지 주거지역으로 갈지 고민을 하셔야겠죠. 편의점은 만약 제가 GS를 하고 싶어 그러면 번화가로 가는 거고, 아니야 난 개인편의점 할래 그러면 주거지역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요즘 한창 뜨고 있는 신메뉴, 새로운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어 그렇다면 유동인구가 많은 번화가로 가시길 추천드리고, 지금 급부상하고 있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고정적인 매출이 좀 나올 것 같아 하시는 아이템은 주거지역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한창 뜨고 있는 프랜차이즈는 사람들이 호기심을 가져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면 눈에 잘 띄는 곳에 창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미 지난 아이템이거나 나의 독특한 아이디어가 있거나 이러실 때는 유동인구는 좀 적지만 단골을 확보할 수 있는 주거지역으로 선택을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업종과
어서 오세요.
만약 하고 싶은 메뉴가 있으시면 생각을 해봐야겠죠. 만약 제가 PC방을 하고 그렇다면 PC방은 평수가 넓어야 돼요. 제가 한창 PC방 하고 싶어서 여러 업체와 조인을 했었는데, 미팅을 가졌었는데 최소 컴퓨터 100대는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렇다면 평수가 80평은 돼야 되는 건데, 번화가에서 80평짜리 PC방을 오픈하기에는 자금이 부담이 되니까 아무래도 주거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배달 전문 업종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굳이 고객 눈에 띄지 않아도 다른 마케팅 전략으로 충분히 성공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임대료가 싼 주거지역으로 가셔도 무방하죠. 각 업종마다 특성이 다 있기 때문에 어디가 좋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혹시나 지금 생각하시는 아이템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볼게요. 그렇다면 번화가와 주거지역의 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반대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번화가에는 임대료가 비싸다. 주거지역에서는 유동인구가 적다. 뭐 장점과 <laughs> 단점이 그냥 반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번화가에서는 임대료가 세기 때문에 평수가 작아질 수밖에 없고, 주거지역에서는 유동인구가 적기 때문에 객수를 올린다던가 홍보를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너무 쉽네요. 장점을 얘기하고 났더니 답이 바로 나오네요. 추가로 더 말씀드리자면 굳이 큰 평수가 필요 없는 아이템들, 굳이 유동인구가 많지 않아도 되는 업종들 특성이 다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업종과 어떤 상권이 잘 어울리는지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춥네요. 소름이 막 돋네요. 무릎이 차. 저는 지금 주거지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번화가보다는 주거지역의 특성에 대한 노하우가 좀 쌓인 것 같아요. 지금 저한테 누가 돈 주면서 창업 한번 해봐라 하면 독점할 수 있는 아이템을 할 것 같아요. 제가 모르는 분야더라도 독점할 수 있는 아이템. 사실 독점할 수 있는 게 잘 없죠. 없다면 만들어서라도 신규 업종으로라도 창업을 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 동네에 근린생활 시설들이 다 있어요. 뭐 세탁소, 미용실, 노래방, 당구장, PC방, 편의점, 김치찌개집, 육개장, 중국집, 피자, 치킨 뭐 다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만들까? PC방과 편의점을 접목한 피편, 미용실과 네일아트를 접목한 미네. 너무 무리수인가? 예전에 한번 샵인샵에 대한 영상을 제작한 적이 있었죠. 위에 카드로 링크 걸어드릴게요. 못 보신 분들 많으실 건데 한번 봐주시고, 신규 업종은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냥 합치면 돼요. 어울릴 만한 것들, 혹은 아예 상극인 업종들, 언밸런스한 업종들을 샵인샵 해서 오히려 호기심을 자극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비 오는 날은 우산 팔고, 쨍쨍한 날은 부채 팔고, 선풍기 팔고, 여름에는 생맥주집, 겨울에는 찐빵집, 호빵집, 밖에서 만두 찌면서 연기 풀풀 날리면서. 2년 전에 제가 안성에서 혼자 살 때 자주 가는 만두집이 있었는데 그 만두집은 아마 전략인 것 같아요. 연기가 너무 나가지고 입구가 안 보여요. 진짜로. 옆에 사람이 있어도 몰라요. 그 정도예요. 막 부딪히고 그래요. 실제로. 줄 서서 만두 나오기 기다리는데 손님들끼리 막 부딪혀요. 정말로. 연기가 너무 나가지고 아마 컨셉인 것 같아요. 그렇게 연기를 더 피우는 것 같아요. 차 타고 지나가면서 멀리서 보잖아요. 불난 것 같아요. 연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대신에 사람들 눈에 확 띄잖아요. 무슨 얘기하다 일로 빠졌지?
뭐였죠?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 신규 업종. 이렇게 여름엔 생맥주, 아이스크림, 겨울엔 찐빵, 호빵, 만두 두 가지 업종을 접목시킬 수도 있고, 만두와 피자를 섞어가지고 만피, 뭐 이런 업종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거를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딨어요. 내가 잘하는 거 하면서 돈 벌면 좋지. 하지만 우리 자영업은 상권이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 상권에 맞는 아이템을 선정을 하는 게 우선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잘하는 것보다는 돈벌이가 될 만한 아이템을 정하시는 게 아무래도 성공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영업은 90%가 상권입니다. 어이구, 벌써 문 닫을 시간이 1시간이 훨씬 지났습니다. 이제 들어가야겠어요. 아, 집에 가기 너무 춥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 그리고 미리 스포를 좀 하자면 다음 영상에선 2019년도 매출이 어땠는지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안녕. 뿅.